콜을 잡으시고요. 그쪽에 이제 상차를 하고 하차지를 주소를 받았는데, 하차지 주소가 뭐 무슨 읍, 무슨 리, 뭐 이렇게 읍하고 리, 리자 들어가는 시골로 들어가면요, 그 근처에는 딱 도착하면은 진짜 논하고 밭밖에 없어요. 다 논이고 다 밭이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중간중간에 이제 창고식으로 하나, 하나씩 있고요. 그런데 도착하면은 어 진짜 뭐 콜이나 화물 뜨는 거 볼 수도 없고 어, 아무것도 없으니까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런 읍, 리, 뭐 그런 시골로 들어가는 거는 피하는 게 좋거든요. 왜냐면은 다시 물건을, 화물을 싣고 나와야 되는데 화물이 없으니까요. 그래서 그런 어 이제 논하고 밭 있는 쪽으로, 그쪽 좀 동떨어진 곳으로 가면은 좀 힘들고요. 어떻게 하다 보면 그렇게 논하고 밭으로 가시면은 하차하시고 재빨리 빠져나오셔야 돼요. 빠져나오셔서 그 주변에 뭐 공장지대나 아니면 뭐 상업권으로 그쪽 지역으로 좀 근처에 가까운 쪽으로 이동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도 한 번은 그쪽으로 갔다가 어, 이 근처에 뭐 있겠지 하고서는 대기하고 대기하고 이제 화물 올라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나 안 올라오더라고요. 뭐 한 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차라리 그 한 시간 동안 조금 이동, 한 시간이 아니라 좀 근처에 그 지역으로 다른 곳으로 좀 이동하셔서 화물을 찍으시는 게 더 빠르거든요.